안녕하세요, 쫑아예요. 몽블랑 우유가 새로 나왔다 해서 사봤어요. 딱 마침 갔는데 한 개 남아있길래 바로 겟 했지요. 저번에 몽블랑 그 맛 그 감자칩도 먹었는데 이것도 그 맛일까요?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앞에 뭐 매운 거를 먼저 먹고 너무 매워서 마침 이걸 제가 사와서 먹어보네요. 색깔은 그냥 뭐 초코우유, 커피우유 그런 색이네요. 냄새는 일단 잘 모르겠어요. 맛있네요. 근데 그 저번에 먹은 몽블랑 그 칩인가? 그 감자과자 그것보다 덜 단 맛이 나네요. 얘는 일단 우유니까 우유의 맛과 그 몽블랑 그 맛이 거의 한 반반씩 섞인 맛인데 별로 안 달아서 좋아요. 일단 처음에 생각에는 몽블랑이라고 해서 스스로 단맛만 나는 거 아니야 이 생각했는데 의외로 우유 맛이 많이 나서 저는 좋네요. 일단 저는 맛있어요. 그 실제 몽블랑은 먹어본 적 없지만 이런 식으로 대리만족하네요. 여기 밤이 얹어져 있는데 밤맛일까요? 맞네요. 밤 페이스트가 0.5% 들어있는 거 보니까 밤맛이네요. 원래 몽블랑이 밤맛인가? 여기 이렇게 적혀있네요. 부드럽고 달콤한 밤크림 맛. 그러고 보니까 밤맛이 나요. 사실 아까 이 정보 모르고 그냥 먹었을 때는 초코 맛이 아닌데 이건 무슨 맛이지 한참 생각했어요. 근데 여기 딱 보니까 밤맛. 우왕, 저는 완전 맛있네요. 결론은 고소하고 달콤하고 밤맛이 나는 부드러운 우유의 맛이네요. 그럼 여러분들도 먹어보세요. 뿅.